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매 제한이 풀리자마자 프리미엄이 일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까지 붙은 용인 둔전역 에피트 분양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또한 프리미엄 없이 분양 원가로 살 수 있는 방법도 소개해드리니까 용인시에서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를 사억 원대로 구입하고 싶은 분들은 이번 마지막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문의는 모델하우스 대표전화 일육팔팔 공삼일오 번으로 연락주세요. 아파트 분양권의 전매 제한이 풀리면 맨 처음 형성되는 프리미엄, 이거를 초피라고 부르는데요. 초피는 일반적으로 이백만 원이나 삼백만 원에서 시작을 하는데 용인 둔전역 에피트는 초피 일천만 원부터 시작을 해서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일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온 둔전역 에피트 분양권 실제 매물 리스트입니다. 총 천이백칠십오 세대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그중 매물로 나온 것은 아직 십팔 세대밖에 되지 않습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경우 초피가 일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까지 형성되어 있는 게 보이시지요? 아파트가 지어질수록 더 높은 프리미엄이 형성되니까 지금이 가장 싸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랍니다. 그런데 사실 초피 일천만 원은 처음부터 예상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둔전역 에피트 분양 가격이 정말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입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분양가가 사억 원대이니까 앞으로 용인시, 아니 수도권에서 이 가격의 신축 아파트 분양가는 나올 수가 없답니다. 요즘 수도권에서 새로 분양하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의 경우 사억 원대의 가격은 아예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 전국의 웬만한 지방 중소도시들에서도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경우 거의 오억 원 중반에서 육억 원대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도권, 그것도 용인시에서 사억 원대 일반 아파트 분양가는 이제 절대로 나올 수 없는 마지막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나온 용인 처인구 신축 아파트 가격을 비교해보면 이곳이 정말 싸게 나왔다는 것을 새삼 알 수 있을 텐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작년 팔월에 입주한 힐스테이트 고진역 일 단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입니다. 총 천삼백사십오 세대 중 매매로 나온 물건은 딱 한 개, 가격이 무려 육억 삼천만 원이나 됩니다. 둔전역 에피트보다 일억 이상 비싸네요. 이제 둔전역 에피트가 얼마나 싸게 나왔는지 피부로 느껴지시지요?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프리미엄이 일천만 원 이상 붙어있는 용인 둔전역 에피트를 프리미엄 없이 분양 원가로 매입할 수 있는 기회인데요. 용인시 아니 수도권에서 제일 싸게 신축 아파트를 사고 싶은 분들은 둔전역 에피트 모델하우스 대표전화 일육팔팔 공삼일오 번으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이 아파트를 놓치면 용인시에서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신규 아파트를 사억 원대로 구입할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 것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 바로 모델하우스 대표전화 일육팔팔 공삼일오 번으로 연락주세요.